아, 사장님! 아, 그렇게 할 거면 뭐하러 골프장 오나? 스크린 골프 가고 걷지도 말고 계속 치지? 아! 조금 나!
Ooh, wee.
사격장 한번 가볼까? 골프장도 있어? 골프장 가면 골프 쳐요? 골프 한번 해볼게요. 골프 저 잘 쳐요. 가서 한화 새끼들 있으면 내가 씨. 아! 아, 이걸 이렇게 멋있게 딱 영능 딱 껐다 켰다 하면서 딱 간지나게 딱 와가지고 마지막에 그냥 때려 박아버리네. 그냥 주차한 거라고 생각해주세요. 여기 일 번 홀 티박스입니다. 이렇게 하얀 마크 있는 곳 주변에다가 이렇게 끼워놓고 치는 거예요. 파워로 칩니다. 드라이버는 좀 파워로 칠게요. 처음에 멀리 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good shot이죠? 아! 그래서 two shot. 두 번의 샷으로 여기까지 갔죠. 그리고는 이제 그린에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린에 올릴 때 핀에 가장 가깝게 퍼트하기 쉽게 붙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떨어졌을 때 이렇게 되면 모래바닥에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좀 더 긴 채로 변형합니다. 바람이 부네. 그럼 이렇게 치는데 약간 왼쪽을 보고 풀 파워로 안 치면 되죠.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로 치면은 딱 해서 아, 이렇게 해서 퍼팅으로 해야 되겠다. 오, 나쁘지 않아. 삼십삼 퍼센트로 치면 돼.
That's what the fuck I'm talking about.
이건 뚫고 나갑니다. 걱정 안 해도 되고요. 풀 샷을 해야 돼, 이거는. 그리고 살짝 내리막이니까 바람이랑 내리막은 상쇄하겠습니다. 백칠십이 야드가 핀인데 풀 샷을 했을 때 백칠십일 야드를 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핀에 붙을 거예요. 아!
넌 못 지나간.
아! 아! 좀 길었지만 three on 성공. 그리고 퍼팅을 할 때는 항상 여러분 좀 지나가게 쳐야 돼요. 육십육이 백이다? 백십으로 쳐줘야 돼. 그래야 공이 들어갈 확률이 있는 거야. 짧으면 절대 안 들어가요. 왜냐면 앞에 쓰니까. 항상 퍼팅은 길게 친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아! 조금 더! 항상 퍼팅은 길게 친다.
마이클이나 트레버 불러서 같이 칠 수도 있음.
아!
자, 파쓰리는 아이언샷의 정교함으로 여러분의 이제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곳인데요. 자, 이쪽으로 갔을 때 걸릴 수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되냐? 긴 채를 잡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면은 좀 멀리 가겠죠? 나무를 넘는 궤적이잖아. 하지만 여기서 저는 샷을 바꿉니다. 로브샷. 홀에다 딱 맞출게요. 살짝 오버되게. 왜냐면 육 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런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린에 꽂히면 거의 많이 안 굴러가고 백스핀 때문에 그린에 딱 쓰거든? 그래서 조금 바람 때문에 멀리 가도 괜찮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얼추 됐어. 바람 때문에 오히려 더 적절해. 씨발 존나 기네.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재밌는데? 아니 나 골프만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어. 아니 힐링돼요. 이 필드에 내가 있는 것 같아. 이 화면으로 보니까. 왜냐면 골프라는 운동이 뭐 비용도 많이 들고 하긴 하는데 도시에 살면서 이 잔디밭을 밟고 자연을 맞으면서 숲과 숨쉬고 친구들이랑 노가리와 조롱을 겸하면서 당구장인 느낌이 나는데 자연과 막 이런 게 어우러지는 스포츠거든. 사실 당구도 뭐 누가 뭐 이길라고 치나? 서로 놀리는 맛에 겐세이하는 맛에 치지? 그리고 경사는 안 보이는데 이쪽으로 흐를 것 같죠? 왼쪽으로. 그러니까 약간 오른쪽. 아!
There we go. Get in there.
아, 이게 여러분 드라이버로 치니까 나무에 걸려. 그래서 약간 옆으로 돌려서 쳐야 돼. 그러면 오버해. 이제 잘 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조준해 놓은 다음에 어떻게 치냐면 나무 왼쪽으로 한 다음에 페이드를 냅니다.
아웃에서 이렇게 당기면서 깎아칩니다. 이렇게. 그럼 공의 스핀이 사이드로 먹으면서 슉슉 해서 딥으로 가요. 그래서 페이드를 먹여서 칠 수가 있어요.
어이, 박선생 입으로 골프 쳐? 혓바닥이 왜 이리 길어?
골프장 가잖아. 네 명이 한 팀이거든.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서 자 해서 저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마, 말을 할 거 아니야. 그럼 그 세 명도 나랑 친한 사람일 거 아니야. 보통은 얘기해요. 아, 형 빨리 좀 쳐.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저렇게 도네이션처럼 얘기를 한다고 나한테. 그러면은 웃는 척하면서 다시 이게 자세 잡고 다시 자세 풀고 또 얘기해요. 하다가 야, 근데 말이야, 이거 왼쪽보다는 약간 드라이버로 아, 채를 한번 바꿔볼까? 막 채를 바꿨다 꼈다. 아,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닦고. 아, 이거 어떡하지? 알았어, 알았어. 아, 어떡하지? 아, 이거를 계속 개지랄병 하는 거죠. 일부러 킹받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경기 진행 보조원님, 캐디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고객님, 죄송한데 지금 뒷팀이 기다리고 있어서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치는 거죠. 갑니다. 이렇게도 해요. 친다?
멀리건 주세요. 아 그리고 홀에 붙였으면 대충 오케이 저요.
아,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창 물결표 물결표나.
다시 풀고, 다시, 어우, 어우, 다시 풀고. 자, <laughs> 칩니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말하지 마. 조용히 해. 들려, 다.
잘 막아줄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칠게요. 아, 칠게요. 칠게요. 아, 칠게요. 욕하지 마셈. 어, 칠게요. 아, 죄송해요. 칩니다. 아! 아, 뭐야? 어?
A little trip to the beach.
이게 왜 벙커에 들어가?
전직 아마추어 골퍼입니다. 저따구로 시간 끌면 뒤에 팀한테 공 맞아요.
뭐 그런 소리라고 그러세요. 그, 칠게요. 그. 잘 친 것 같은데? 아!
How the fuck that happened?
이 정도 치자, 이 정도. 여기 벙커를 노리고 치면은 핀으로 붙을 거야. 바람이 오거든. 갑니다. Full shot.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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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어, 정확했죠. 이 정도면 엄청 잘 친 거죠. 야, 이거 버디 하나 가자. 높이 플러스 이 인치. 지나가게 쳐야 된다. 오르막이란 뜻이에요.
There you go.
사진 찍으세요.
어이 앞으로 골프장 전세 냈어. 빨리 쳐. 아 뭐하냐고 답답하다.
<laughs> 아, 알았어요. 아, 좀 계세요. 나도 돈 내고 왔는데 왜 이래라 저래라. 뭐야 이거? 아, 파쓰리네? 파쓰리야. 역풍이라 어차피 one on이 안 돼요. 이거 높이도 오르막이고, 이럴 때는 어차피 two on 노리고 이 벙커에서 안전하게 일로 뺍니다. 요 정도 쳐도 이제 바람 때문에 일로 안 되겠지? 여기 페어웨이에 딱 떨어질 거야. 그럼 두 번째 샷을 벙커를 넘겨서 핀에 붙이면 되거든요. 네, 갈게요. Full shot. 아, 나쁘지 않아. 아니, 마이너스 오인데 씨.
Exactly what I planned, huh?
넌 뭐야 이씨. 아니 근데 마이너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Whatever, man.
아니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한 건데. 여기 가까웠기 때문에 그냥 괜찮았던 것 같고, 내리막이니까 그냥 똑같이만 딱 해주고요. 없잖아. 아, 스크린 골프는 내가 직접 하는 거지?
아까 그 아마추어입니다. 시간 끌어서 귀경길 만들어 놓고 저렇게 뻔뻔하면 그늘집에서 짜장면으로 싸대기 맞습니다.
아, 예, 예. 아, 칠게요, 그, 예. 아, 급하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문제야. 아니, 이렇게 오랜만에 자연에 나왔으면 천천히 즐기면서 쳐야지. 뒷팀에 밀려가지고 막 골프장에 육 분 간격으로 막 쑤셔 박으니까 막, 아유, 칠게요 해서 막 후다닥 치고 후다닥 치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스윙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안 나니까 어때? 스트레스 받지? 아, 나는 이렇게 골프를 못 칠까? 연습장 가서 또 공 존나 때리다가 갈비뼈 나가고 이런다고. 여유있게 쳐야 여유있게 연습을 하고 행복하게 골프를 치지. 어? 잘 치려고 골프장에 손 막 새끼손가락 트리거 핑거 오고 막 갈비뼈 나가고 이런다고요. 저런 분들 때문에. 아시겠어요? 자, 오른쪽이 높죠? 왼쪽으로 커브로 흐를 거예요. 약간 오른쪽을 겨냥해 줍니다. 갑니다. One putt 하면은 버디예요. 아! Nice 파! 좋다. 이거 이거 각 나왔다. 각 나왔어. 바람 준내 세게 불고 지금.
아, 좋죠. 어, 이거 바람 좋아서 이글 가능. 어? 스핀 먹었다. 이글 찬스, 이글 찬스, 이글 찬스. 야, 이거는 먹었는데? 이거는 지나가게 쳐야 돼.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 이것이 이글이다. 어이, 박사장 전세 냈어? 아이, 그거 진짜, 아, 사장님! 사장님 같은 사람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빨리빨리 문화가 있고 그런 거예요. 아, 이렇게 좋은데 나오셨으면 천천히 자연도 즐기고 이렇게 치셔야지. 그걸 빨리빨리 해가지고, 아, 그렇게 할 거면 뭐하러 골프장 오나? 스크린 골프 가고 걷지도 말고 계속 치지? 아, 그렇게 즐기시는 거 아니야, 사장님. 알아두셔야 돼. 골프만 잘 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골프는 매너 스포츠인데. 아, 제 말씀 그만 드리겠습니다. 예, 칠게요, 칠게요. 예.
싶었는데 아저씨 같은 분을 위해 만든 기능이네요.
어이 박사장, 느긋하게 즐기고 싶으면 관짝 들어가서 흙냄새나 맡든가 빨리 쳐.
<laughs> 아, 누가 저렇게 얘기해요, 골프장에서. 말도 안 되지. 이거 풀 샷 하면 얼추 붙을 것 같아요. 어, 퍼펙트. 어, 나이스! 좋았죠? 버디, 버디로 마무리. 와, 이건 버디다, 이거는. 야, 됐다, 됐다. 아이씨!
누가 한화팬 아니랄까봐 구 이닝 무득점을 하네 크크루 빙뽕.
<laughs> 어, 구 이닝 영이네요? 구 이닝 무득점이네요, 결국. 안 돼, 아주머니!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 아유, 씨, 미안. 아, 나 피한 줄 알았는데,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피했는데, 분명.